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대통령의 자질 10번째 얘기입니다. 최근 58.2%의 정권 교체 여론을 단일화로 승부하라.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방금 안철수 후보가 왜 돌연 단일화에 합의했는지 정말 question mark입니다. 그렇게 버티고 버티고 하던 것이. 그럼 이거는 그거 관계없습니다. 최근 58.2% 국민 교체 여론입니다. 그럼 이거 따라라, 국민들은. 이런 주제를 말씀드리는데 어떻든 뭐 들어왔으니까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1962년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안철수만큼 다양한 직업을 가진 정치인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의사, 프로그래머, 교수, 비즈니스, 경영인, 여기에 정치인까지 정말 다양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력 한번 보죠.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학사, 석사, 박사가 되고 나서 바로 단국대 기초의학과 교수가 됐습니다. <laughs> 정말 대단한 능력이죠. 그래서 컴퓨터 백신 V3를 무료로 배포하면서 1998년 안철수 연구소를 설립한 지 10년 만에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 와튼 비즈니스 스쿨을 졸업해서 비즈니스 전공한 후에 2008년 귀국했습니다. 그래서 카이스트 경영학과 석좌 교수가 됐습니다. 정말 석좌 교수는 정말 대단한 그런 능력자에 주는 건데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철수 서울대 융합과학기술대학장에 또 임명됐죠. <laughs> 정말 안철수의 능력이 어디 간지 알 수가 없습니다. 2011년 안철수 연구소 지분의 절반인 1,500억 상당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통큰 발표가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2011년 10월 26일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했다면 서울시에 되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5% 지지 박원순 후보에게 덜렁 양보하고 말았습니다. 도전하는 기업가다운 통큰 양보의 정치를 했다고 언론에 했지만은 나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2012년 9월 기자회견에서 대선 출발을 선언했지만은 문재인 후보와의 단일화 협상에서 뚜렷한 명분도 이유도 없이 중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때부터 안철수 후보는 항상 애매모호하다고 해서 간철수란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안철수는 간을 보다가 철수한다는, 포기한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정치라면 모든 문제를 흥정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홍영표의 비망록이란 저서가 한때 인기를 끈 적도 있습니다. 홍영표는 자기 비망록 속에 안철수 행보에 답이 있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홍영표의 비망록은 2012년 대통령 경선 과정에서 문재인과 안철수의 단일화 과정에 대한 이야기의 소상이 담겨 있다고 발간한 책입니다. 안철수 어떤 인간인지를 볼 수 있는 책이라면서 국민의힘 나경원, 오세훈, 김종인에게 필독을 권장하고 나설 정도였습니다. 그 당시 나경원, 오세훈은 서울시장 출마했고 김종인은 그 당시 비대위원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2017년에 국민의당 대선 후보로 출마했지만 21.4%를 득표해서 41.1%의 문재인 후보의 절반으로 비참하게 낙선했습니다. 지금 국민의당 대표로서 국회의원이 3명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세 번째 서울시장 후보에 또 나섰습니다. 첫 번째 명분 없이 박원순 후보에게 양보했고, 두 번째는 19.5%라는 초라한 성적으로 낙선했는데도 불구하고 세 번째 서울시장 출마해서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오세훈 후보의 서울시장 경선에서 밀려 또다시 고배를 마셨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대통령과 서울시장이 그렇게도 만만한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의 대선 출마해서 한 번은 문재인이 양보하고 또 한 번은 21.4% 초라한 성적으로 형편없이 낙선의 고배를 마셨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대통령 선거 국민의당 후보로 출마해서 유세 기간 중에 유세버스 사망사고 후 선거운동 재개하면서 만만하다 생각한 고향 부산을 찾았습니다. 이날 부평 깡통시장을 찾았을 때 70대 남성이 윤석열 후보와 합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묻자 근데 뭐 저러니까요 라고 이렇게 합니다. 무슨 뜻이도 알 수 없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이 다시 이번에는 합쳐가지고 얼마든지 좋은 위치에서 정권을 바로 세울 힘이 있기 때문에 잘하면 안 후보 다음에는 틀림없는 내라고 이렇게 운을 떼자 안 후보는 그러니까 제가 경선하자고 제안했다고 하니 오히려 듣는 사람들이 헷갈릴 정도입니다. 어떻든 안철수 후보는 아나무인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최고다. 근데 안철수 후보는 윤석열 후보가 겁이 나서 도망쳤다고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윤 후보가 포기해주면 제가 정교체를 이루어내겠다고 이렇게 하니 그걸 듣고 있던 무사한 시민들이 헷갈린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석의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103석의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게 당대당 국민 경선을 제안했다고 하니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이 말은 경선을 통해 민주당의 협조를 받아 윤석열 후보를 앞지르겠다는 엄흉한 흉계가 숨어있다는 사실을 모를 사람이 있을까? 경선의 명분을 미끼로 3석의 대표가 대통령 되겠다고 하니 정말 기가 찰 노릇입니다. 양보도 명분인 동시에 통큰 정치입니다. 나는 생화학 전공의 과학자지만 같은 과학자로서 안철수 후보를 보면 아나무인이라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데는 항상 상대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항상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안철수의 두 얼굴의 저자 김경환은 요점 정리해서 내가 몇 가지 찾았습니다. 첫째, 안철수를 제대로 아는 것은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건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가 없더군요. 두 번째는 이명박은 돈 지향적이고 박근혜는 박정희 지향적이지만은 안철수는 권력 지향적이라고 이렇게 똑 부러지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거는 수익하는 정답이라는 생각입니다. 권력 지향적. 안철수에 대한 빌 게이츠의 평은 생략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악평을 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떻든 안철수가 일단 윤석열과 단일 후보로 합의를 했기 때문에 다행입니다만은 어떻든 간에 함께 잘 선거를 치러가지고 그래서 공동정부를 하든지 이렇게 협조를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국민이 바라는 뜻이고, 근데 나는 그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58.2%의 정권 교체 여론을 이건 어쨌든 한쪽을 몰리겠다는 소리니까 뭐 이게 단일화로 국민들이 승부하라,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주제를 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